예제 중에서 유효성 검사 파일을 열어본 모습입니다. 유효성 검사라는 것은 데이터를 입력하는 경우 사용자가 미리 설정해둔 영역에 포함되지 않는 데이터를 입력하는 것에 대한 제한을 걸어두는 것인데요. 예를 들어서 번호를 입력하는 경우를 한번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 셀을 하나 선택을 하시고 데이터에 데이터 도구 중에서 데이터 유효성 검사가 있습니다. 이것을 한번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설정 항목에서 그 데이터의 조건을 이 정수로 제가 체크를 해 놓겠습니다. 최소값은 1부터 시작해서 최대값은 50까지로 설정을 하고요. 한번 확인을 눌러 보겠습니다. 이 영역에 제가 45라는 정수를 입력하는 것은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 45.2라는 소수점 이하까지 고려한 숫자를 입력을 했을 때는 이런 경고상자가 나타납니다. 왜냐하면 이 셀에 입력된 값은 정수로 제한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다면 정수 중에서도 제가 최대값을 50으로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53을 입력하고 엔터를 누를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역시 지금 제가 입력된 어떤 그 수치 범위를 넘어가는 거기 때문에 입력된 그 수치에 대한 어떤 경고 상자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입력되는 데이터 형식에 제한을 걸어서 각 항목에 정확한 내용을 기입하는 것이 중요한 문서인 경우에는 이런 데이터 유효성 검사가 유용하게 쓰이게 됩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주소 영역을 설정을 하시고 이 영역에는 데이터 유효성 검사를 한번 설정을 해서 목록으로 제가 체크를 하겠습니다. 원본은 여러분이 직접 입력을 해도 되는데요. 이곳을 클릭을 하셔서 컴마로 구분하면서 내용을 입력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입력을 하시고 확인을 눌러보시면 여기에 목록 버튼이 나타나는데요. 목록을 펼쳐보시면 제가 입력한 내용이 나오고 그것을 선택해서 이렇게 적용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설정된 범위 영역을 벗어나면 유효성 검사는 적용이 되지가 않죠. 이렇게 유효성 검사가 적용이 되어 있다 하더라도 그 목록에 맞는 단어라면 꼭 목록에서 선택하지 않고 그냥 바로 여기서 이렇게 내용을 입력하고 엔터를 눌러도 아무런 경고상자가 나타나진 않는데요. 만약에 이 목록에 없는 지명을 입력할 때 그 경고상자가 안 나타났으면 좋겠다라고 하면은 이 영역을 선택하시고 유효성 검사를 다시 불러내서 이렇게 설정 상자가 나타나면 오류 메시지 항목을 체크를 하셔서 여기에 있는 체크를 해제하시면은 여기 목록에 없는 데이터를 입력하더라도 경고 메시지는 나타나지 않을 것입니다. 한번 확인을 누르고요. 여기에다가 직접 제주라는 이름으로 목록에 없는 데이터였죠. 한번 엔터를 눌러보시면 아무런 제약 없이 그냥 입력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이 기존에 작성해둔 목록에서 선택해서 그 내용을 수정해서 이렇게 반영을 할 수도 있죠. 이번에는 직위 항목을 이렇게 드래그해서 선택하시고 거기에 적용된 데이터 유효성 검사를 목록으로 한번 설정해 보겠습니다.
목록으로 설정을 하시고요. 원본 영역을 이걸 클릭하셔서 두 번째 시트에 보시면 제가 미리 만들어둔 목록이 있습니다. 그래서 B5부터 12번 셀까지 영역으로 설정을 하시고요. 설정이 끝나면 이 버튼을 누르시면 설정이 완료가 되고요. 한번 확인을 눌러보시면요. 이 시트 2에 있던 어떤 그 사원 목록이 그대로 반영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선택해서 적용만 하시면 되는 거고요. 오류 메시지와 이곳에 대한 어떤 설명 메시지를 또 입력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 데이터 유효성 검사를 다시 불러내시고 이 오류 메시지는 이곳에 있는 제목과 오류 내용을 작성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내용을 입력을 하시면 되고요. 설명 메시지 같은 경우에는 이 커서를 여기에 가져다 댔을 때 표시되는 설명 메시지를 작성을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렇게 내용을 입력을 하고 한번 확인을 눌러보겠습니다. 커서가 이렇게 클릭이 되었을 때 그 설명이 이렇게 나오고요. 만약에 틀린 내용을 입력을 하시면 엔터를 눌러보시면 틀린 메시지가 나타나는데요. 그 메시지의 제목과 그 설명이 제가 작성했던 내용으로 대체돼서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취소를 누르고요. 이곳에 적용된 유효성 검사는 다시 데이터 유효성 검사 상자를 불러내시고요. 이곳에 있는 모두 지우기를 적용을 해서 그 내용을 삭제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선택을 했을 때 이 목록이 나타나지가 않죠. 이렇게 표서식이 적용이 되어 있는 경우 유효성 검사를 설정해 두면 나중에 데이터를 입력하는 과정 중에 굉장히 편하게 데이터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직위 항목을 이렇게 쭉 드래그를 하시고요. 이 영역에 데이터 유효성 검사를 설정을 합니다. 이곳의 목록으로 방금 전에 설정했던 그 시트 영역을 이렇게 설정을 해 주시고요. 체크를 하겠습니다. 확인을 누르시면 이 영역에는 지금 데이터 유효성 검사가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 만약 여기에다가 이제 새로운 내용을 입력을 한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이런 식으로 내용을 입력해 나간다고 했을 때 직위열에 있는 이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 위에 그 적용이 됐던 그 유효성 검사가 새로 추가된 행열에도 반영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추가 입력되는 데이터들은 위에서 적용했던 데이터 유효성 검사를 계속 활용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렇게 데이터 유효성 검사를 적용하는 여러 과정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